앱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앱펀은 사장님과 회원이 인터넷을 이용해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메신저 역할을 하는 소프트웨어로 그 이름을 앱펀이라 부릅니다. 앱펀 소프트웨어는 회원수에 관계없이 사장님께서 회원에게 무제한 제공이 가능합니다. 앱펀을 회원에게 나눠주는 방법은 당사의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과 사장님께서 직접 회원의 이메일로 발송해주는 방법, 그리고 회원의 가지고 있는 USB에 카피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회원은 앱펀을 자신의 집에 있는 컴퓨터에 설치하면 됩니다. 설치 방법은 앱펀 셋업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설치가 되며 바탕화면에 앱펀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앱펀이 실행됩니다. 앱펀을 회원이 사용하시면 회원에게 다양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으며 이 회원은 이 포인트로 대본, 대여, 상품 구매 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원은 도서, 비디오, DVD 등을 매장에 오지 않고도 자택에서 직접 품목을 조회하여 품목 예약도 할 수 있으며 또 포인트 받기, 포인트 조회, 신간 구매 요청 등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검색을 해서 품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색 버튼 좌측에 있는 품목, 검색 버튼 좌측에 있는 항목에 품목 제목을 입력하면 매장에 있는 품목을 모두 찾아줍니다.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항목에는 중간어 검색 기능이 있어서 함정만 입력하면은 함정에 들어가는 단어는 모두 찾아줍니다. 한번 함정을 입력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 4권이 나오죠. 여기에 보면 1부터 4까지라는 얘기는 총 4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함정, 끝에 함정, 그리고 또 첫머리에 함정이 있고 중간에 함정이 있죠. 함정에 들어가는 단어는 다 찾아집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대여 중에 체크가 안 돼 있으면은 V가 표시가 안 돼 있으면은 대여 중과 감상의 V가 체크가 안 돼 있으면 현재 회원님은 이 책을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여 중에 체크가 안 돼 있는 것은 현재 이 책이 대여가 안 됐다는 겁니다. 부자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부자로 시작되는 모든 책은 다 나오죠. 그리고 대여 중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다른 회원이 대여를 해갔다는 뜻입니다. 이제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찾은 함정에서 한번 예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 매입의 함정을 예약하고 싶을 경우에 이것을 마우스로다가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예약 창이 뜨고 성명과 휴대폰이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만약에 없으면 성명과 휴대폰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제목을 확인한 다음 이상이 없으면 예약 요청을 클릭하시면 예약이 완료됩니다. 신간 구비 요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간 구비 요청은 검색에서 품목을 조회를 했는데 그 품목이 없으면 신간 보시는 바와 같이 디모를 쳤을 때 아무런 제목이 표시가 안 되죠. 이랬을 때는 매장에 그 디모를 가지고 있는 책이 없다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신간구비 요청을 클릭을 하고 그러면 신간구비 요청 창이 뜹니다. 이때 성명과 휴대폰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이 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요청 내용에 이렇게 입력하시고 신간 구비 요청을 클릭을 하시면 신간 구비 요청이 완료됩니다. 이제 미납 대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납 대출은 품목, 즉 도서, 비디오, DVD 등을 매장에서 빌려온 후 반납하지 않는 품목을 말하는 겁니다. 회원님이 품목에 대해서 미납한 책을 보고 싶을 때 이것을 클릭하시면 미납 대출 목록이 모두 뜨게 됩니다. 총 2권을 미납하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창을 닫아 주실 땐 X 버튼 눌러주시면 화면 창이 닫힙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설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설정은 최초 회원이 설치 후에 설정에서 매장에서 알려준 아이디를 입력 후 아이디 찾기를 클릭하면 매장 아이디와 상호를 자동으로 읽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보고 3343을 입력한 다음에 아이디 찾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읽어오는 모습들이 보이겠죠. 이 매장 아이디를 꼭 기억하셨다가 이 아이디를 입력하고 아이디 찾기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회원님 휴대폰 번호를 꼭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포인트라든가 이런 거를 정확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호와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 입력이 끝났으면 저장을 클릭하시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참고로 설정에서 보시면 화면 테마 자동 변경이 있습니다. 이 화면 테마 자동 변경에 클릭하여 이 부분을 클릭하여 V가 표시가 되면 계절별로 화면 테마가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겨울이면 겨울 테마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여름이면 여름 테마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고요. 또 봄이면 봄 테마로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가을이면 이 커피 색깔로 변경이 됩니다. 화면 테마 자동 변경을 원치 않으시면 그냥 uncheck 이대로 두시면 되고, 본인이 원하는 스킨을 선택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완료가 됩니다.